안녕하세요. 입시양명입니다. 오늘은 동국대 이천십구 학년도 정시 입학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A 학생은 수학을 제외하고 대부분 일 등급이었던 학생이에요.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을 치르고 나서 성적이 국어가 표준점수 백삼십이 점으로 일 등급, 수학 나형이 백이십사 점으로 삼 등급, 법과 정치가 육십오 점을 획득해서 일 등급, 사회문화 육십오 점 일 등급, 영어가 이 등급, 한국사 일 등급. 그래서 사실은 수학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우수한 성적을 확보를 했었죠. 어, 수학이 갑자기 점수가 확 떨어지는 바람에 전체적으로 이제 성적선이 조금 낮아지는 그런 상황이 됐었는데요. 국수탐 합이 삼백팔십육 점, 표준 점수의 합이 삼백팔십육 점이었고 또 백분위의 합이 이백칠십팔 점이었습니다. 학생이 성적으로 지원 가능한 선을 우선 가나다군으로 해서 살펴봤었는데 지금 표준 점수와 백분위를 고려해서 최대한 점수에 맞춘 선들을 먼저 체크를 해봤더니 경희대, 동국대, 서울시립대, 한국외대, 또 가톨릭대 간호학과, 또 한국외대, 홍익대 이런 선들이 나왔었어요. 물론 이제 학과도 선택을 해야 되겠지만 이 학교 선들을 고려해 볼 수 있는 소신선으로 잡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학생은 워낙 경제경영 계열을 가겠다라고 학과선이 또렷했던 학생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어, 수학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아서 또 영어 성적이 잘 나오지 않-, 않아서 조금 이제 걱정을 했었죠. 왜냐하면 경제경영 계열은 이런 수학이나 영어 성적이 상대적으로 좋아야 대학에 들어간 이후에도 이 학생이 적응을 해서 대학 생활을 잘 할 수 있을 텐데, 보통 이제 경제학과를 다니는 대학생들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저는 고등학교 다닐 때 몰랐는데 들어와서 보니까 수학이 정말 중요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수학 성적이 좋지 않으니까 학교에서 힘들어요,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이 학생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경제경 계열을 꿈꾸면서 수학 성적이 그렇게 사실, 어, 나쁘지는 않았었어요. 하지만, 어, 해당 연도 수능에서 본인이 생각했었던 만큼 수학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아서 사실 조금 이제 낙담을 한 상태였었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정시에서는 전체 성적을 반영해서 가기 때문에, 어, 동국 경영학과 쪽으로 저는 다 쓸 거예요 라고 이제 먼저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가군은 소신하자 해서 이제 동국대 경영학과를 소신했고, 나군에서는 건국대 경영학과, 다군은 상향으로 중앙대 경영학과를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중앙대는 불합격을 했었고요. 건국대도 역시나 이제 불합격, 동국대는 추가 합격으로 합격이 되어서 동국대 경영학과로 진학을 하게 된 케이스예요.
국어의 반영 비율이 동국대가 상대적으로 좀 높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가 건국대, 동국대, 홍익대 요선을 어느 정도 좀 비슷한 선에서들 얘기를 많이 하는데, 수능 반영하는 비-, 영역별 반영 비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 동국대가 국어의 반영 비율이 인문계에서는 좀 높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어느 정도 좀 유리한 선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인데요. 지금 동국대가 어, 이천십팔 학년도 대비했을 때 지난해, 그러니까 학생이 지원해서 합격했었을 인원이 어, 경쟁률은 일단 하락을 했었던 상황이고요. 사 점 삼구 대 일, 이천십팔 학년도에는 사 점 칠구 대 일이었는데 이천십구 학년도에 이 동국대 경영학과는 사 점 삼구 대 일의 경쟁률을 가지고 있었고, 최초 서른다섯 명 모집 인원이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월 인원이 열한 명 발생을 했었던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 정시에서 마흔여섯 명 인원을 선발했었죠. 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국대 지원을 하면서 이 학생이 내신 성적이 그렇게 나쁜 학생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지금 동국대는 학생부 반영이 십 퍼센트 있고 수능 백 퍼센트가 아니라 수능 구십에 학생부 십 퍼센트로 학생을 선발하는데요. 이 학생부 백 퍼센트, 아, 학생부 십 퍼센트의 반영 교과는 전학, 전학년에 이제 국수 영 사과 중 상위 열 개 과목의 성적이 반영이 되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했을 때 수능 백 퍼센트보다도 뭐 학생부가 반영됐을 때도 학생이 크게 불리한 점은 없었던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동국대 정시전형에서는 한국사가 오 퍼센트 반영된다라는 부분이 변경된 사안인데요. 지금 국어 영역 반영 비율이 상대적으로 좀 축소되는 것도 변경된 사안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국어가 삼십오 퍼센트 반영 비율이었는데 올해 이천이십 학년도에는 국어 영역의 반영 비율이 삼십 퍼센트로 축소가 되었고, 이천이십 학년도 한국사 등급별 반영 점수도 조정이 좀 되면서 한국사도 오 퍼센트 반영이 되-, 되는 그런 조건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수능 구십 퍼센트에 학생부 십 퍼센트로 학생을 선발하는데 표준 점수와 백분위의 합으로 선발을 하고요. 반영 영역은 이제 국수 영탐 했을 때 국어가 삼십 퍼센트, 수학이 이십오 퍼센트, 영어가 이십 퍼센트, 탐구 이십 퍼센트, 한국사 오 퍼센트 이 반영 비율로 어, 학생을 선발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사가 들어가면서 국어가 축소된 상황인데요. 어, 이 학생이 이천십구 학년도에 갔을 때는 국어가 삼십오 퍼센트로 반영이 됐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국어 영역 성적이 좋은 학생에게는 유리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영어 등급별 반영 점수랑 동일하게 한국사도 이천이십 학년도에 동국대에서는 일 등급은 이백 점 가산점이 주어지고요. 이 등급은 백구십팔 점, 삼 등급 백구십육 점으로 환산 점수가 바뀌는데 이 점씩 차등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학년도 작년에는 한국사가 일 등급부터 삼 등급까지는 동일하게 육 점이 주어지는 방식이었지만 올해는 한국사 반영 비중이 따로 들어가고 또 이런 등급별 부여 점수의 방식도 영어 반영 등급별 점수랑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사 시험을 내가 잘 못 치른 학생에게는 또는, 어, 국어 성적이 조금 안 나온 학생에게는 좀 불리할 수 있는 것이 동국대 인문계열 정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B 학생은요, 자연계 학생이에요. 자연계 학생으로 동국대 전기전자 쪽으로 지원을 해서 합격한 사례를 하나 더 볼 텐데요. 이 학생 같은 경우도 목표 지원선이 좀 있었습니다. 전기전자 컴퓨터 계열 쪽을 선호를 했었죠. 그래서 이런 학생들 대부분 왜 그쪽을 선호해? 라고 물어보면 일단 학생들은 음, 저는 수학 물리 쪽이 오히려 공부할 때 그쪽이 더 나았어요. 저는 생명이나 화학 쪽은 조금 어려워요. 뭐 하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어, 표준 점수로 일단 보면 작년도, 그러니까 지난해의 수능 획득 점수가 국어가 백이십오 점으로 이 등급, 수학 가형이 백이십삼으로 이 등급, 생명과학이 육십육 점으로 이 등급, 지구과학 육십삼 점으로 이 등급, 영어 이 등급, 한국사 일 등급을 받았던 학생, 그러니까 이 등급 학생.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편하게 아, 저는 수능 모의고사 이 등급인데요. 이렇게 여러분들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이 등급의 학생입니다. 그래서 음, 보통 이제 이 등급, 수능 이 등급인데 어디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사실 굉장히 애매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학생의 기준 성적선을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힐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국수탐 합 표준 점수의 합이 삼백칠십칠 점이었고요. 백분위 합이 이백칠십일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학생 성적선에 맞춰서 지원 가능한 선들을 우리가 좀 감안해서 살펴를 보-, 보면 일단 가군에서는 건국대, 경희대, 동국대, 서울시립대 등등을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었고요. 나군에서는 서울권에서 건국대, 또 경기권에서는 경희대 국제캠퍼스를 생각해 볼 수 있었죠. 경기권에서 항공대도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 선이었는데 어, 항공운항학과 정도가 물론 약간 상향이긴 했지만 도전해 볼 수 있는 선으로 잡히기도 했었고요. 다군에서는 건국대, 아주대, 차의과학대, 홍익대 등등이 고려 대상이 되었었습니다.
학생은 가군에서 동국대 전기전자공학부를 선택을 했는데요. 일단 학생이 전기전자 컴퓨터 이런 쪽을 선호했었다라는 학과를 먼저 보고 그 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학교들 중에서 내가 가군에서 선택할 수 있는 학교를 봤었고요. 또 나군에서는 약간 상향으로, 아, 소신, 소신 상향으로 가다군, 그러니까 경희대 국제캠의 전자공학과, 다군에서는 좀 안정 지원을 한다라고 해서 가천대 전자공학과를 지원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서울 경기권에서 본인이 가고자 하는 전기전자공학부를 이제 선택해서 지원을 한 상황이었는데요. 어, 학생도 역시 이제 최종적으로 동국대 전기전자공학부에 합격이 돼서 쪽으로 진학을 하게 됐는데 최초 합은 아니었어요. 추가 합격이었죠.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수능 실채점 결과까지 발표가 되고 나면 지금은 가채점 결과로, 이 가채점 결과로 여러 입시기관이나 이런 교육청 산하의 기관들에서 이제 지원, 어, 어느 학교 어느 성적, 이 정도 성적이면 이 학교 이 학과에 지원할 수 있어라는 그런 분석 결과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딱 맞춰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백칠십일 점 이상이면 어디에 지원할 수 있어, 또는 삼백칠십 몇 점 이상이면 어디에 지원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내 점수가 거기에 딱 맞는다고 해서 무조건 어, 나는 배치 점수에 맞춰서 지원했으니까 당연히 여긴 합격하겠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 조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그 점수대 학생이 한두 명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나랑 같은 동일한 점수대의 학생이 많을 수 있다라는 거를 감안해서 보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점수를 딱 맞춰 지원한다라고 했을 때는 최초 합이 아니더라도 추가 합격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 학생도 마찬가지로 이제 추가, 다행히 추가 합격으로 합격이 되어서 진학을 하게 됐었던 것이죠. 전기전자공학부 같은 경우에 지난해에 경쟁률이 오 점 공팔 대 일이었어요. 최초 모집 인원이 마흔여섯 명이었고요. 네 명이 이월이 됐었죠. 그래서 최종 오십 명을 선발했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음, 역시나 이제 그 약간의 이제 변수가 있는데 인문계랑 마찬가지로, 어, 반영 영역 비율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계기 때문에 국어 비율이 이전에는 이십 퍼센트였지만 올해는 이십오 퍼센트로 조금 변동이 있고, 수학에서의 비율이 좀 줄었어요. 삼십오 퍼센트였다가 수학에서는 삼십 퍼센트로, 어, 그리고 과탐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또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축소가 된 상황이고요. 어, 지금 한국사 같은 경우에도 영어 등급별 부여 점수와 동일하게 오 퍼센트로 반영이 된다라는 것도 역시나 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동국대는 자연계라 하더라도 보통 자연계 학생들이 한국사에서는 조금 어찌 보면은 다른 대학들, 물론 이제 동국대도 작년에 한국사를 반영했을 때 삼 등급까지는 동일하게 육 점, 뭐 그 이하는 사 점 이렇게 주는 방식이었는데 올해는 인문계랑 동일하게 한국사의 비중이 생겼기 때문에 자연계 학생들 중에서 한국사를 너무 못 봤다라는 학생들은 같은 점수대의 학교들 중에서 동국대가 그렇게 유리하지만은 않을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전기전자공학부는 오십일 명을 모집한다라고 발표된 바 있는데요. 수시 이월 인원이 어떻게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이 부분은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수시 충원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서 최종 인원을 보셔야 될 것 같고, 최초 모집 인원 자체가 사실 지난해에 비해서 조금 늘어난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전체 응시 인원도 줄고 뭐 학생들 인원도 줄었는데 오히려 전기전자공학부의 인원은 지난해보다 좀 늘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난해 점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합격선이 사실 조금 더 여유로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다 감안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학교별로 반영 영역별로 비중이 다르고, 지금 이 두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 학생은 인문계 학생대로, 자연계 학생은 자연계 학생대로 본인이, 어, 조금 잘 볼 수 있었던 과목, 특히 인문계 학생 같은 경우에는 수학 성적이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일 등급이 나왔던 국어의 반영 비중이 높았었던 대학에서 오히려 유리하게 합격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동국대 자연계열 학생 같은 경우도 같은 이제 탐구 비슷한 거의 이 학생 거의 다 동일한 이 등급 선이었고 점수대가 비슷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소신 지원을 했었지만, 어, 최초 합으로 되지는 않았고 추가 합격이 된 상황에서 보통 평균 이 등급 선에서 이 정도 선을 지원할 수 있다라는 어떤 사례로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